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이쥬 하이쥬. 이쥬땅 왔다네. 하이쥬 반갑습니다. 우카미님 어서오세요. 하이쥬 반갑습니다. 쿠파님 어서오세요. 하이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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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다네요. 가토벨트님 어서오세요. 하이쥬 반갑습니다. 잘로스트님도 오늘도 와줘서 고마워요. 하이쥬 어서와요. 미도리는 대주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하이쥬. 이주 꿈꾸는 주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하이쥬. 음, 요네 안방 양말 관리자님 어서오세요. 하이쥬 반갑습니다. 에콩님, 아, 에콩님 어서오세요. 하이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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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오세요. 비다님도 반갑습니다. 하이쥬 어서와요. 챙 이히 구품님 삼 개월 끄덕현장 하강냥냥 감사합니다.
삼 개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챙충추님 어서오세요. 하이쥬 반갑다네요. 티아코님 오늘도 와주셔서 고마워요. 하이쥬. 아이고! 아이고 나나나나 어서오세요. 나나나나. 안녕하세요. 세실리테님 오랜만이에요. 방송 고생 많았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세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난화. 저 지금 방송 켜가지고 인사 차례대로 드리고 있었어요. 비나리님 어서오세요. 하이쥬 반갑습니다. 티아코님 인사했고, 음, 애완 검은 요리, 아니 왜?
귀여워, 귀여워.
검은 꼬리 여우님 어서오세요. 하이쥬 반갑습니다. 쿠로쿤입니다님 나나나나 애전스로 소개받고 왔습니다. 하이쥬. 잘못 찾아왔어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여기 애전스 없습니다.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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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찾아왔다. 그쵸 세실님? 여기 그런데 아니잖아요. 여기 여기 종겜스잖아요.
귀여워, 귀여워.
여기 준내 멋진 성장형 종겜스 방입니다.
귀여워, 귀여워.
애전스 없어요. <laughs> 유기묘 흑호냥이님 어서오세요.
귀여워, 귀여워. 야.
하이쥬 반갑습니다. 토니님 어서오세요.
귀여워, 귀여워.
하이쥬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스트라노트님 반갑습니다. 하이쥬 하이쥬. 민, 민듀일레님 민듀일레님 어서오세요. 하이쥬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엄청 귀여운 성장형 애전스라고 들었어요. 아니요 아니에요. 여기 겜잘스 겜잘스. 저 종겜스입니다. 저 애교 없습니다. <laughs> 숨 쉬는 것도 귀여운 이주님인걸? 아! 자기소개 금지. <laughs> 자기소개 금지. <laughs> 방송 고생 많으셨어요. 푹 쉬시고 어 좋은 밤? 좋은 밤 보내세요.
들어줄 거지냐?
금지 금지!
어서 좀 빨리 가오라냐.
<laughs> 어 금지!
어서 가오라냐. 이준양이는 부끄럽다냥. 휴.
끝났어? 오케이, 끝났고. 우샤 방의 벤좀 아재유님 어서오세요.
귀여워, 귀여워.
하이쥬 반갑습니다. 홀링유폴님 어서오세요. 하이쥬. 닐러님도 반갑습니다. 하이쥬 어서오세요. 반갑다네요. 모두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증거 영상이라뇨. 조작된 영상입니다. 조작된 영상이고 에전스 아니고. 세션이 오셨는데 우리 오랜만에 난민송 부를까요? 요즘 컨텐츠하거나 게임할 때 난민이 와가지고 난민송을 거의 못 불렀던 것 같아. 음, 헉! <laughs> 난민송 오랜만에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난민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세슈님도 좋아. 어떻게 어떻게 이주 방송 볼래. 어떻게 생각해? 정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방송 너무너무 고생 많았어요. 레이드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뼈 묻고 잠들래요? 히히, 영원히 함께 순장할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왜요, 왜요? 왜요? <laughs> 아유, 비인님도 어서오세요. 비인님 하이쥬 반갑습니다. 주말인데 와줘서 고마워요. 미리링님 고맙습니다. 어서오세요. 미리링님도 와줘서 고맙고 연어제티님도 와줘서 고맙습니다. 죄송하지만 이게 에전스가 아니라니. 여긴 애교가 없습니다. 여기는 제멋대로 하는 방송이에요. 애교는 없어요. <laughs> 여긴 차라리 청추 섹시입니다. 응. 애교는 없어요. 응. 오케이? <laughs> 영원히 함께 순장할까요? 헤헤. 헤헤. 좋지. 주주 주주 순장하자. <laughs> 섹시? 섹시는 모르겠고 cute는 넘쳐서 다행이라고요? 우, 나 핫걸. 우, 아, 유후. 어서오세요, 하이쥬. <laughs> 블루리드님 어서오세요, 하이쥬.
귀여워, 귀여워.
<laughs> 안녕히 계세요. 응, 어디가? <laughs> 나 이제 방송 켰는데 방금 인사했는데 어디가? <laughs> 강아지 문 좀 열어주고 올게요. 잠시만요.
귀여워, 귀여워.
사촌동생, 사, 에, 말이야, 말이야, 꼬이는데? 사촌동생이 장기자랑 보는 느낌이 이런 느낌이구나. 혹시 사촌동생분 나이가, <laughs> 혹시 나이가 <laughs> 저랑 비슷하겠죠? 음, 하, 아, 아무튼 자기소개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오늘은 이따가 화이트데이 게임을 할 거예요. 원래, 원래 삼월 십사일 화이트데이 날 하려고 했지만 그때 아마 음, 다른 콘텐츠를 이미 짠, 아, 휴방날이어가지고 사월 십사일에 하려고 했는데 사월 십사일에는 이제 또 제 개인 사정, 저희 집안 사정으로 인해 방송을 늦게 켜야 됐어가지고 오늘로 미뤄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화이트데이 예, 공포게임을 하게 될 것 같고요. 한 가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진짜 귀신을 너무 무서워해가지고 그래서 중간에 너무 무서우면 어, 튈 수 있다. <laughs> 행복코인님 어서오세요. 하이주 반갑습니다.
귀여워, 귀여워.
중간에 너무 무서우면 진짜 제가 웬만하면 끝까지 할 거거든요. 진짜 제가 선물 받은 게임은 어, 최대한 엔딩을 보려고 노력하지만 일단 빡치면 엔딩을 못 보고요. 똥게임일 경우 엔딩을 못 봤고요. 이거 안 무서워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 이거 진짜 무서워 보였어요. 제가 이 게임을 옛날부터 알고 있었거든요. 이 게임을 제가 데뷔한 직후에 공포게임 추천을 받을 때 화이트데이 추천 받아서 그때 검색해 봤었는데 그때 진짜 무서워 보였어요. 피눈물을 흘리고 있었어요, 애들이. 눈이, 눈이 다 파여가지고 피눈물을 흘리고 있었는데 그게 진짜 너무 무서웠어. 그래서 구글에 검색되는 이미지로도 충분히 무서웠어가지고 그래서 끝까지 구매를 안 하고 있었는데 어, 화이트데이 날 맞춤으로 소매넣기 당해가지고 그래도 선물 주셨는데 하는 게 도리잖아요? 그래서 해보도록 하겠지만 네, 네, 힘내보겠습니다. <laughs> 힘내볼게요. 음. 이즈님 탈주는 언제나 있는 일이죠. 하지만 항상 탈주 전까지는 최선을 다합니다. 그것도 아시죠? <laughs> 탈주 직전까지는 그래도 항상 최선을 다해요. 그것도 꼭 알아주시길. 심심한 오징어님 어서오세요. 하이쭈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또 눈물 쏟아내는 이주 볼 수 있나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무리 무서워도 울진 않겠어요. 아무리 무서워도 울지는 않을 거야. 그래도 공포 게임하면서 운 적 요즘 최근엔 없어요. 최근에는 공포 게임하면서 울진 않았어. 은근 은근 울긴 했었다. 하지만 오늘은 사실 무서워요. 저 화이트데이 진짜 무서워, 무서울 것 같아요. 비명 맛집 오픈인가요? 일단 물을 잔뜩 따라왔고요. 그리고 옆에 이제 목캔디도 있고 <laughs> 목에 뿌리는 프로폴리스도 있고 만반의 준비를 하긴 했습니다. 역으로 우리의 귀가 터지는 건가? 그렇죠. <laughs> 그렇죠. 화이트데이 오랜만이네요. 그쵸? 이제 저 지난달에 화이트데이 투가 나왔었잖아요. 근데 평이 별로 안 좋았던 걸로 기억해요. 저는 이번에 화이트데이 원을 하는 거고요. 네, 무섭네요. <laughs> 네, 저 사실 그래서 오늘 방송 키기 전까지만 해도 후들덜 떨면서 이거 오늘 한다. 아, 오늘 화이트데이다. <laughs> 이러면서 켰거든요. 나 무서워. 무섭지만 힘내볼게. 힘내볼게. 열심히 해볼게요. 화이팅. 화이. 응, 화이팅. <laughs> 화이, 화이팅. <laughs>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되게 무슨 일이 많이 터졌잖아요. 무슨 마, 무슨 일이 많이 터졌거든요. 제가 스타데이 오디션도 했었는데 어, 무산되고 그거 준비하려고 vr 열심히 했는데 무산돼서 못하고 뭐 발로란트 대회 준비한다고 발로란트 벼락치기 했는데 그것도 안 될 것 같고 해가지고 다음 주 스케줄은 제가 짜고 싶은 대로 다 짰어요. 이미 다 짜버렸어. 너무 약간, <laughs> 약간 너, 어, 지난주에 맘대로 됐던 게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서 그래서 다음 주 스케줄을 제 맘대로 짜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이 주 힐링주예요. 다음 주는 이 주 힐링주여서 어, 다 스팀 게임만 할 거고 똥게임, 공포게임 안 넣고 스팀 게임만 넣었어요. 아주 아주 이 주, 이 주가, <laughs> 이 주가 즐기고 이 주가 하고 싶었던 게임 넣었습니다. 포렌님 어서오세요. 하이조 반갑습니다. 노잼 위크인가요? 노잼은 아니지. 왜냐면 일단 수요일에는 유로트럭을 할 거고요. <laughs> 뭔가, 뭔가 스트레스 받았나봐요. 유로트럭을 해야겠어. 그래서 다, 다 치고 받아야겠어. <laughs> 다, 다 치고 박아야겠어. <laughs> 유로트럭을 할 거고요. 그리고 목요일에는 이제 선물 받은 약간 잔잔 힐링 스토리 게임? 러브 초이스라는 게임을 예전에 선물 받았거든요. 그 게임을 할 것 같고 금요일에는 둠 이터널 해보려고요. 둠 이터널 해보려고 금요일에 둠 이터널 할 것 같습니다. 네, 끝입니다. 그리고 토일 중에 하루 게릴라로 링피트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악마들 찍고 죽인다의 둠 이터널 꽤 고어한데, 아, 제가 고어한 건 잘 봐서 괜찮은데, 그거 약간 총 쏘는 게임 아니에요? 총 쏘는 고어 게임 아닌가요? 그, 그, 에일리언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게임이 진짜 스피디해요. 오, 해보고 싶어서. 이것도 예전에 선물 받았던 거여가지고 이번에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유로트럭도 예전에 했거든요. 예전에 데뷔하고 몇 주 안에 했었는데 오랜만에 또 하고 싶어서. 오랜만에 또 해도 되죠, 여러분? 저 한 번 했다고 막 또 본다고 질리고 그런 거 아니죠? 그래도 한지 반년은 훨씬 넘었거든요? 그래서 한 번 또 하면 괜찮지 않을까 해서 가져올 것 같아요. 내가 공격할 수 있는 게임이라면 무섭지 않은 이주님. <laughs> 그게 맞다. 그게 맞다. 응응. 이쥬땅 운전 실력 리셋돼서 괜찮으시지 않으실까? 그쵸. 그 이후로 한 번도 운전대를 잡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유로트럭이랑 그렇게 좀 스팀 게임 위주로 일단 해봤고요. 약간 스토리 게임이나 똥게임이나 공게임은 안 넣어봤어요. 지난주, 지지난주, 그리고 오늘 화이트데이 준예 빡셀 거, 빡셀 것 같으니까. 다음 주 내 맘대로 할 거야. <laughs> 아, 얼굴 확대권 감사합니다. 근데 이 와중에 내 맘대로 한다고 해도 여러분들 생각을 하긴 했죠. 원래 제가 스케줄 짤 때는 그걸 다 넣으려 하잖아요. 공게임 하나, 똥게임 하나, 스팀 게임 하나 이렇게 하나씩 다 넣으려 하거든요. 그래, 다음 주는, 다음 주는 똥게임이랑 공게임 안 할 거야. <laughs> 다음 주는 안 할 거야. 대신 가지게임도 안 넣었으니까 쌤쌤이야. 맞지? <laughs> 맞지, 주주들아? 우리, 우리 비, 비, 비긴 거다? 쌤쌤이야? <laughs> 누가 하, 누가 하라 하셨나요? 화이트데이요? 아, 근데 아무도 하라고 하지 않았어요. 약간 <laughs> 그냥 저만의, 저만의 그거였죠.
물범주 다음 주엔 언제 나오나요?
물범주요? 응. 왜 물범주를 찾지? <laughs> 응. 그건 제가 하고 싶을 때 할 겁니다. 물범주를 왜 찾지? 이렇게. 응. <laughs> 그치만 물범주 귀여워서. 그치만 이주 땅은 이주 땅은 사랑이 아닌가? 이주 땅은 아니 같은 같은 <laughs> 같은 안 사람인데 어떻게 이주 땅보다 물범주를 더 찾는 것 같지? 이주 땅은 물범주에 비하면 비하면
아니 그렇다고 물범 보고 세쿠시하다고 하면 이상하게 보이잖아요.
<laughs> 음, 음. 청성량님 어서오세요. 하이죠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비일님 어서오세요. 하이죠 반갑다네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음, 물범이 더 섹시하다고요? 아니죠. 섹시는 이주죠. 이쥬땅이 상 섹시하지. 추차차. 그 이주님은 섹시한 거지. 물범은 귀엽지. 귀여운 게 좋아서요. 휴, 세이프. 근데 이쥬땅도 귀엽긴 한데. 저저저 뻔뻔한. 이쥬땅도 귀엽기도 하잖아. 근데 왜 물범주만 쳤지? 당신들. 당신들 내가 다 기억하고 있어, 사실. 당신들 물범주를 찾을 때마다 나는 <laughs> 저저저 맑은 눈에 광기 봐봐. 뭐야? 뭐야? 하실 말씀 있으세요? <laughs> 하세요. <laughs> 하실 말씀 있으세요? 네, 해보세요. <laughs> 광기다. <laughs> 귀여우시다고요, 텟. <laughs> 맑은 눈에 주기. 응. 여러분들이 무슨 말씀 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뭐 하지만 그만큼 저와 물범주를 사랑해 주신다는 뜻이니까 저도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물범주는 제가 유난히 데쳐질 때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물범주의 날이 있을 것 같진 않고요. 그냥 꺼내고 싶을 때 꺼내겠습니다. 삼디주, 삼주도, 삼주, 음... 네, 데쳐야겠네? <laughs> 오! 뿌이! 찰칵! 요! 찰칵! 천원 감사합니다. 세계 고양이의 날도 있는데 물범의 날은 없나? 물범의 날도 찾으면 있을 것 같은데 북극의 날 뭐 이런 거 있지 않을까요? Hi 케이드론.
자, 카메라를 보고 자기소개를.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세, 세계 최초, 세계 최고 청초 섹시 귀요미 이쥬땅입니다. 하이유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뇨호호호호호 뇨호호호호호. <laughs> 응, 자기소개 완벽. 엔지라고요? 아, 이 정도 넘어가 줘야지. <laughs> 케이스 에로니 어서오세요. 하이유 반갑습니다. 하, 그래서 음, 저저 우쭐한 표정. 윙크. 하하. 윙크. <laughs> 이주님이 섹시라니요. 그럴 리가요. 하하하하하.
섹시인데. 아, 이거 이거 다음에 어 브이알 콘텐츠하고 상트 해가지고 어떻게 팔 웨이브라도 보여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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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브 웨이브. 저 나름 섹시입니다. 나름 진짜 백만 번 양보해서 눈나 섹시까지는 아니지만 하지만 나름 섹시한 면모가 있습니다. <laughs> 섹시이즈님 배 먹자 배. 음. <laughs> 이쥬짱은 큐티포짱이라고? 그, 그, 응. 그, 응. 할 말 없죠. <laughs> 저 눈썹은 섹시하다고. 우, 우, 우. 눈썹 들었다 내렸다. <laughs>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laughs> 이주님은 귀걸이가 섹시하시지. 응, 귀걸이 찰랑찰랑. 눈썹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귀걸이. <laughs> 아무튼 나름 나름 팔색조의 매력을 가지고 있다네요. 귀걸이 밑주? 다시 말해봐. <laughs> 다시 말해봐. <laughs> 농담이라네요. 농담이라네요. 호호호호. 귀걸이 밑주라뇨. 그래도 인간인 제가 조금 더 <laughs> 이지 않을까. 음. 게임 근데 화이트데이 게임 오래 걸리나요? 게임 플레이 타임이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살짝 일찍 시작할까 생각하기도 하고 있는데. 화이트데이 원 플레이 타임. 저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아... 아... 어차피 중간에 런할 것 같다면은 플레이 타임은 사실 별로 중요하지 않나? 근데 저 사실 화이트데이 한 번도 안 봐봐가지고 공포만 안 느끼면 하루 만에 가능하다. 아, 원래 길어요, 게임이? 아, 원래 조금 긴 스토리 게임이에요? 물 한 번 감사합니다. 런이 확정인 것처럼 말하시네요. 무서울 게 뻔하니까요. 무서울 게 뻔하니까요. 나 진짜 하... 오래 걸려 보여요. 아, 오래 걸려요? 봐보면 좀 길어요. 퍼즐도 있고 해서. 아, 진짜요? 저는 한 길면 네 시간 정도일 줄? 한, 한 두세 시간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아, 생각보다 길구나.
그러면 해봤는데 좀 할만하고, 어, 좀 할만하면 엔딩을 보고, 무서우면 <laughs> 멀미 조심하면, 아, 멀미가 또 날 수 있구나. 멀미 부분은 근데 해봐야 아는 것 같아. 멀미, 제가 멀미가 날 때 있고 안 날 때가 있어가지고. 일단 암네시아는 멀미 진짜 좀 심하게 났었어. 히로인 보는 걸로 한 시간 걸린 분도 있어요. 히로인이요? 미연시예요? 화이트데이? 어? 약간 미연시 공포게임이에요? 무서우면 다른 공게임 할까요? 아니요. 일단 오늘 화이트데이 하기로 했으니까. 근데 다른 공게임이 안 무서워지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이게 무서워서 러나에서 다른 공게임 한다고 그게 안 무서워지는 건 아니잖아요. 옛날 쓰리디라 좀 했을지도. 아, 일단 암네시아 때 좀 멀미 심했었어요. 그때. 암네시아도 근데 옛날 게임이어서 그랬다고 했었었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면 열 시간은 걸리지 않을까요? 화이트데이? 엄청 오래 걸리는구나. 오, 저 일 회차에 끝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긴 게임이었구나. <laughs> 일단 그럼 오늘 열심히 해보고, 어, 암네시아보다는 덜 할걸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늘 열심히 해보고, 하다 힘들면 유기하고 유로트럭 가죠. 유로트럭 화요일에 하기로 했으니까 하다 힘들면 뭐, 뭐 다른 거 할 건 많으니까요. 스팀이면 나름 리메이크작이라 깔끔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말 나온 김에 이제 해볼까요? 그렇게 오래, 그 정도로 오래 걸릴 줄 몰랐어. 어, 말 나온 김에 이제 슬슬 켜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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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부터 무서워. 다행인 점은 오늘 점심을 적당히 먹어서, 오늘 점심을 적당히 먹어서 속은 괜찮아요. 어제, 어제는 좀 속이 안 좋았었는데. 오늘은 속이 좀 괜찮고. 아유, 어서오세요. 하이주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파이팅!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